분주했던 주중을 지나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평안한 주말입니다. 오늘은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장 소중한 공동체, 가정을 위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워지게 되느니라. 성경이 말하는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지혜와 명철은 가정을 세우는 기둥이 되고 서로를 알아가는 지식은 그 안을 사랑과 용서, 웃음과 같은 아름다운 보배로 채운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 가정은 무엇으로 지어지고 무엇으로 채워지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에게 허락하신 가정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지혜롭지 못한 말과 행동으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었던 순간들을 고백합니다. 용서와 이해보다 제 생각과 감정을 앞세웠던 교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 가정에 하늘의 지혜와 명철을 부어주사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으로 품게 하옵소서. 저희의 각 방들이 주님 주시는 기쁨과 감사라는 보배로 가득 채워지게 하소서. 주님만이 우리 가정의 영원한 반석이 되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지혜가 여러분의 가정에 가득하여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원한 반석 되셔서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주님이 세우신 가정, 주님이 채우시는 집, 웃음과 감사가 넘치고 용서와 위로가 흐르는 주님의 은혜 가득한 가장 귀한 보물이죠.